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경민아, 오랜만이다. 내가 누군지 모르겠나? 아, 맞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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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이렇게 어두우니까 모를 수도 있지, 그치? 미안타. 내가 깜빡깜빡 해가지고 지금 당장 불 켜서 확인시켜줄게. 아, 먼저 이 테이프도 떼줄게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왜 저를 이렇게 가, 지금 묶어놓은 거 누구세요?
누구긴 누구야, 내제. 아? 어허, 왜 이렇게 겁을 먹고 지랄이고. <laughs> 괜히 기분 나빠지고 확 막. 하하하.
저, 저한테 대체 왜 그러세요?
왜 그러냐니, 섭섭하게. 네가 내한테 지금 진짜 몰라서 묻는 기가. 어허.
아니, 하지만 겨, 겨우 그런 일로.
와, 겨우 그런 일. 확, 그 씨발 새끼가. 야, 씨발놈아, 장난까나. 네가 내 뒤에서 꼼지락거리길래 내도 네 뒤에서 꼼지락거려가지고 이렇게 한 게 뭐가 잘못된 기고 똑같다 아이가. 어허허.
하지만 이건 범죄야. 당신 경찰 신고할 거야.
신고. 그래, 재밌겠다. 해봐라. 지금 당장 해봐라. 마, 해보라고. 당장 해보라고. 해봐, 이 씨발놈아.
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앞으로 다시는 안 그럴게요. 살려주세요.
아니, 왜 이렇게 재밌는데 울고 지랄이고.
상처
신고해보라니까. 빨리, 빨리. <laughs> 내 재미없게 만들면 확 그냥 치기 뽑아서 산에 묻어버리고 막, 막 사지 잘라가지고.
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.
하하하. 아거 잘나가다 씨발 재미없게 만드네. 씨발 거 샹놈의 거 미친 새끼. 그렇게 살고 싶어?
네, 네, 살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뭐 그럼 살려줄게. 그 대신 조건이 있다.
조건이라뇨. 제가 드릴 수 있는 거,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릴게요. 돈이요?
아이 미친 씨발 새끼가 유치하그로만.
지금 당장 네가 글 쓴 거 다 지워라.
네, 네, 지울게요. 당장 지울게요.
그래, 지워라. 지금.
에? 근데 지금 이 손발 묶여 있는데요?
어, 그래? 근데 나는 지금 당장 지우라 했는데 뭐 안 지우면 네가 세상에서 나한테 지우시는 거고 어쩌겠나?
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이거 풀어주시면 제가 지금 당장 지울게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제발. 그거 제발 풀어주세요. 제가 진짜 다 지울게요. 제발요. 이러지 마세요. 알려줘.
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일명 크리스마스 토막살인. 대전 도로변 숲에서 시의 토막난 사체가 발견된다. 시신은 예리한 톱날로 총 열여섯 부분이 절단됐고 시체의 훼손 상태는 심각했으나 고의인지 치아와 얼굴 그리고 지문 등 신원조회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건 일절 건드리지 않았다. 사체를 수습하고 부검한 결과 시신의 절반은 사라진 상태, 정확히는 시신의 등, 마치 뒷모습을 통째로 자른 듯한 모습이다. 시는 이십일 일 저녁 오락실에서 갑자기 모습을 감췄으며 수사에 혼란을 주기 위함인지 범인은 사체에 전기장판 같은 것으로 열을 가해 사망 추정 시간은 이십이 일, 시가 모습을 감춘 뒤와 시신이 발견되기 여섯 시간 전후로밖에 추정할 수 없었다. 악천후 때문에 사건 현장 주변 씨씨티비를 확인하기 어려운 점도 컸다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사랑해.